식의 실행 결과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은 음, 각각의 함수를 이해를 하셔야겠죠. 아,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일 번에 보시면은 파워라는 함수가 있네요. 자, 파워라는 것은 거듭제곱을 뜻하는 겁니다. 자, 이의 사승, 이의 사승. 자, 이게 거듭제곱이죠. 그때 이가 밑이 되고요. 사는 지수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파워 안에 들어가는 인수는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하고 오하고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 말은 이의 오승을 뜻하는 거고요. 이의 오승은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자, sum해서 나왔는데, 자, sum은요, sum 내에 들어가는 인수들을 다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게 되면은 삼십이가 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max. 자, max는 뭐, 이 그 함수 이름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느 정도 의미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인수 중에 최대값을 반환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들 중에서 최대값은 사십이가 어, 되겠네요. 그래서 사십이가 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만 보셔도 이제 삼 번이 정답이라는 것을 아시겠죠. 자, 사 번. 자, int. 자, int는요. 자, 이 들어오는 인수 값에 가장 가깝고 작은 정수를 반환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integer를 반환해 주는 겁니다. 정수값을 반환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실수, 실수 뭐 이 점 사, 뭐 이 점 칠, 뭐 이 점 사 이런 실수 값이 들어가면은 이것을 정수로 바꿔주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가깝고 작은 정수를 반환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점 이라면은 삼십이라는 정수값도 있을 거고요. 삼십삼이라는 정수값도 있을 겁니다. 가까운 값, 가까운 정수 중에서 그 중에서 아, 이제 작은 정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삼십삼은 안 되고 삼십이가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이가 아, 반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